그냥 차단, 이거 2차단이면 될 것 같거든요? 탱커랑 뉴진스 힙비가 2차단, 1차단 보고, 발조, 피갈, 프리사이드, 럭법이 2차단 보고, 저기 법사 양꾼이 3차단 보세요. 아마 3차단은 그냥 서브 느낌으로 보세요. 아마 내가 보기에 2차단이면 될 거예요, 이거. 좀 자주 쏘긴 하는데 될 것 같은데? 4차단까지 가야 된다고? 안 그럴 것 같은데? 아니, 쿨이 온다고. 쿨이 오냐 안 오냐 이거지. 씨, 쿨이 오면 둘이만 보면 되지 뭘 그걸 넷이서 보냐. 그러니까 밀리는 오잖아. 밀리들은 오니까 밀리가 양쪽으로 보면 된다고. 먼저 안 걸어도 될 거야 아마. 그런 건 상관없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이거 그 뭐냐 님들 그거 뭐냐 카이베자 기믹 오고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바닥을 가운데서 유도하고 그 다음에 3개, 3개, 3개예요. 이거 타이밍이 그냥 그거거든요. 디오프 쏘고 카이베자 오고 바닥 깔고 광선 돌고 요 순서거든. 그러니까 그 타이밍 그렇게 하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멀리 있을 거면 아예 졸라게 멀리 있던가. 근데 졸라게 멀리 있으면 광선 피하기가 쉽지 않겠죠? 아니요? 아, 나 이거 진짜 님들 영상 안 보고 왔음? 공략 영상이 다 나와 있는데? 아, 이거 그 뭐야 트로이어드 공략 영상이 다 나와 있는데 어떻게 맞춰야 돼? 설명하려고. 세모에 님거 쫄이 있어요. 그러면 네모의 가운데 큰 쫄이 있지. 반대쪽에 쫄이 있는 거 지내서 이렇게 맞추면 돼요. 반대편 쫄까지 와야 돼. 쫄까지 뒤에 있어야 돼. 님들 이거 맞으면 죽어요, 님. 이거 맞으면. 그치. 그래요. 저거 데미지 들어오지 않나? 데미지 안 들어오나? 데미지 들어올 건데.
이게 생각보다 그 찍힐 해줘야 돼요. 이 찍힐. 그 대상자들 살려줘야 되고 그것도 살려줘야 돼. 그 뭐야. 디오프 대상자들 있거든요. 요거 이거 살려줘야 돼. 그리고 님들 1, 2파가 여기 이쪽이거든. 네모죠? 이쪽? 1, 2파 이쪽? 3, 4파 저쪽에 동글 해봤죠? 갈게요.
10, 9, 8, 7, 6, 5, 4, 3, 2, 1.
아우, 이 똥쟁이들 진짜. 아유. 보시고 상수를 쓰면 안 죽는구나. 삼수 라인 잡고 다면강타 올 거고 다면강타
Done.
라인 잡고 라인 보시고 무적수 준비, 무적수 준비, 무적수 고 나머지 피하고 뒤에서 온다, 옆에서 온다. 오시고 삼수 깔고. 이거 다이아까지는 와서 깔면 안 되는데, 이거 누가 다음에 이렇게 깔지 마세요, 이거.
1. Done.
그래 우리 써야 되잖아, 이 자리. 하나, 둘, 뛰고 뛰고 빨리 와, 빨리. 그렇지, 써야겠다. 반원강타 옵니다. 바로 반원강타 봐.
2, 1.
아이씨, 못 맞았네.
6, 5, 4, 3, 2, 1.
나 죽여봐야죠. 안 되나? 전부 좀 해볼래?
내가 맞아볼게요. 나와보세요. 님들 나오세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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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관문. 갑시다. 거신 타겟 잡으세요, 형님들. 할배 당하고. 바다 유도. 나오고. 짤. 원거리 짤. 원거리 짤. 타이밍 원거리 짤 해줘야겠다. 원거리 짤 할 사람이 없구나. 메르모 고양이는 어디를 가 있니? 한 번 더 가고. 이것도 누가 갔니, 이거? 왼쪽에 있는 거 누가 갔어?
10, 9, 8, 7, 6, 5, 4, 3, 2, 1.
같이 걸렸나 보네. 다시 가요. 인파덥네. 오늘 다명강타 정배 안 걸린 적 몇 번이에요? 한 번이라도 있어? 있다고? 왜 내가 볼 때마다 정배지 항상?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우리 옥북님은 왜 이렇게 저조하지? 케데헌 때부터 너무 저조한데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좀 컨디션이 별로 안 좋나 봐. 너무 저조한데 이번 주에? 아니, 못하시는 분이 아닌 거는 내가 알긴 아는데 그러니까 너무 약간 뭐라지? 좀 초반에보다 좀 저조한데? 뭐 컨디션 안 좋으신가? 그 우주의 아기를 왜 딜라님이 맞았지?
헐류님은 뭐 처음이니까 뭐 그럴려고. 아, 그러니까 뭐 이거는 제가 말하는 거는 잘잘못을 따지는 게, 그러니까 뭐 님이 잘못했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가 안 좋나, 뭐 집중력, 그러니까 뭐 개인적인 일들은 다 있으니까요. 저도 지금 집중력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상태라서 나도 힘든데 당연히 힘들죠. 당연히 힘들지. 일하고 왔는데 한테만 막 탑시다. 7분 남았으니까 막 탑시다.
10, 9, 8, 7, 6, 5, 4, 3, 2, 1.
<laughs> 씨. 보시고 피해, 제발 제발 피해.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메로먹거이 뒤에 온다. 빨리 죽여야 돼. 살려주고 전부해줘. 조금만 전부고 다면강타 보시고 다면강타. 아까 얘기하는 거 모르는데 거기다 깔지 마세요, 선생님들. 뭐야, 라임이 가야 쪽에 무적조 이거 들어가고 들어오지 말고 도저라. 야, 저기는 도적 해줘, 도적 해줘. 아오, 도적 해주라니까. 들어오지 말라니까. 그냥 무의식적으로 들어오셨나 보네. 됐어, 됐어. 다야까지 오세요. 가면강타 2개, 남은 강타 달리고. 아우 씨발, 이거 또 왜 죽었냐? 아우, 여기까지 합시다. 그러니까 버그가 약간 있는 것 같아. 뭐 룬마력, 아 그 뭐야, 주격 보호막 차이도 있을 거고. 입구로 오세요, 선생님들. 입구로.
그래서 그럴 거예요. 입구로 오세요, 입구로.
조심해.
여기서 합시다, 여기서. 일로 와요. 우선 달초 보내놓을게요. 이거 빨리 좀 눌러주세요, 선생님들. 최소, 아니, 빨리 안 눌러도 되겠다. 토요일날까지 눌러요. 토요일 전에. 다음 주 월요일날 다시 보내놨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 보내놓을게요. 추공인데 갈 사람만 누르세요. 갈 사람. 육신함만 할 거예요. 육신함만. 육신함만 할 거니까 갈 사람만 누르고, 그 다음 주 일정은, 예, 34, 그러니까 6일 날은 그냥 육신화만 할 거고, 그리고 13, 14는 정규 일정 이거 달조 눌러주시고, 달조 달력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분배금이 329만인데 가마솥값 해서 320만 분배할게요. 요리값이랑 16만 골씨. 네, 안 해요. 그리고 우선 좀 얘기할게요. 야, 우리는 어쨌든 뭐 내가 칼 들고 협박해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님들이 하려고 해서 모이는 거니까 좀 열심히 좀 해주세요. 뭐 개개인의 실력 차이는 어쩔 수 없는 건데, 좀 열심히 좀 했으면 좋겠어. 우리는 같은 목표를 가지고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사실상 선생님들 보시면. 제 목적은 추석은 지나고 11일 하고, 그러니까 2주에 잡는 거거든요. 2주 동안 해서. 여기서 2주 정도는 더 하면 잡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버프 받고 막렘 try 하면서 잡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11월 달 내에 끝내는 게 목표인데, 그냥 공부도 좀 해 오시고 영상도 좀 보아 오시고, 요즘 로그에 답이 다 있잖아요. 정답이 다 있는데 선생님들 그냥 정답이 다 있어요. 이 게임은 내가 뭘 창조할 필요가 없는 게임이라고. 갈중님? 그냥 로고스만 봐도 쿨기 어떻게 쓰는지 다 나오고 다 나오는데. 고생들 하셨고 명절 잘 보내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